쪼쪼? 치치? 치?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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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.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냐고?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? 지금 7시도 안 됐어? 에이, 왜 이렇게 신났어 아침부터? <laughs> 얘들아, 우리 내일 모레 이사 갈 거야. 두두베베 어딨어? 무서워 죽겠어. 뭐야 뭐야 뭐야. 둘리야, 이리 오면 데리러 올게. 뚜식이. 뚜식이 진짜 귀엽게 생겼다잉. 이사 한 번 더 했다 나 죽겠다 야. 어딨어? 얘들아, 조금만 버티자. 아.
그래, 어차피 뭐. 응, 이렇게. 아, 나 이거 왜 따랐냐? 이렇게 나와. 세 개 따는 거야.
오늘 이사 왔어요, 따야는. 치치 있어? 김치치? 치치? 아, 자자 얘들아. 자자.
이렇게 스타일이야?
따야. 따야, 따야. 너네 적응하는데 오래 안 걸려요, 생각보다.
너무 개판인데 찍어도 되는 거야? 일로 와. 춘식이 너는 만날 친구가 있어.
봉순이?
응.
올 수 있어? 와, 이거 통로 되는구나. 아이고, 됐다, 다 했다. 됐다, 했다. 야, 너희 때문에 다이소 가갖고 제일 넓은 거 하나 사왔어. <laughs>